대소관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수 또는 두 식 A, B가 있을 때 A, B의 대소관계를 비교하는 방법에 대해서 지금 다음에 이제 세 가지가 있는데 이 세 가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첫 번째는 빼는 겁니다. 네, 부호에 상관없이 A와 B의 부호에 상관없이 자, 일단 빼볼 텐데 뺀 다음에 그 결과가 0보다 크냐, 같냐, 0보다 작냐 이거에 따라서 A가 더 크고 A랑 B랑 같고 그 다음에 A가 B보다 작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확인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뭐 기본적으로 5와 마이너스 3이 있을 때 얘를 빼보면 이 값은 8, 즉 이 값은 0보다 크기 때문에 5가 마이너스 3보다 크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비교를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네, 마찬가지로 2 빼기 5를 하면 이 값은 마이너스 3이기 때문에 0보다 작아요. 네, 0보다 작아지게 됐기 때문에 2와 5를 비교해주면 5쪽이 더 크겠구나. 이런 걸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 다음 이제 기본적으로 빼는 거 말고 이번엔 A, B가 둘 다 양수인 경우입니다. A, B가 둘 다 양수인 경우는 어떤 방법으로 비교를 해줄 수가 있냐면 네, 제곱에서 제곱을 뺀 다음에 그 다음에 부호를 확인하면 되겠다. 네. 아까 위에서는 어떻게 부호에 상관없이 그냥 빼면 됐고 밑에서는 이제 둘 다 양수일 때는 네, 제곱해서 빼본 다음에 부호를 보자. 제곱해서 뺐더니 네, a제곱 빼기 b의 제곱을 했더니 그 값이 0보다 크다, 같다, 작다가 돼 있으면 네, 크다라고 하면은 a 쪽이 더 큰 거, 그 다음에 같다, 0하고 같아졌다는 건 a, b가 같다, 그 다음에 0보다 작아졌다라는 것은 b의 제곱, 즉 b가 더 크다, 이렇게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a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 이거는 우리가 인수분해가 그렇죠. a 더하기 b 그리고 a 빼기 b 이렇게 우리가 인수분해가 됩니다. 이렇게 인수분해를 하고 나면 이쪽 부분은 a, b가 둘 다 양수기 때문에 그렇죠. 양수라는 걸 알 수가 있고 먼저 이쪽 부분의 부호에 따라서 우리가 0보다 큰지 같은지 작은지 이걸 우리가 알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첫 번째로 0보다 크다고 하면 위에 했던 거 네, 이 부분에 의해서 a 빼기 b가 0보다 크기 때문에 a가 b보다 크다. 네, 그걸 알 수가 있는 거고 마찬가지로 0이 돼버리면 a 빼기 b가 0이 됐다라는 얘기는 a와 b가 같다. 그래서 a, b가 같다 이렇게 되는 거고 a 빼기 b가 0보다 작으면 네, a 빼기 b가 0보다 작으면 a가 b보다 작다. 그래서 이 관계가 나오게 되더라. 네, 그렇게 우리가 확인을 해줄 수가 있겠습니다. 네, 간단한 예로 어떻게? 네, 3과 루트 10을 비교해보자. 네, 둘 다 양수기 때문에 우리가 제곱해주면 9, 제곱해주면 10, 빼주면 0보다 작다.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3과 루트 10을 비교해주면 루트 10이 더 크다. 제곱해서 뺀 쪽이 네, 0보다 작아졌다는 거는 이쪽 방향. 네, 이쪽 방향이 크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루트 10이 더 크다. 이걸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은 A, B가 양수일 때 나눠보기로 우리가 할 수 있겠더라. 나눠보기로 해가지고 1과 대소관계를 비교하면 A가 큰지 B가 큰지 확인할 수가 있더라. 네, 이거는 B분의 A가 1보다 크대요. 그러면 B가 양수기 때문에 어떻게 해주면, 네, 양변에 B를 곱해주면 되겠다. 양변에 B를 곱해주면 어떻게 되죠? 식이 A가 되겠고 우변은 B가 되겠고 부등호 방향은 네, 양수기 때문에 바뀌지가 않는다. 그래서 A가 B보다 크다. 이렇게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네요. 네, 마찬가지로 B분의 A, A를 B로 나눴는데 그 값이 1과 같아졌다. 양변에 B를 곱해주면 A와 B가 같다. B분의 A 했더니 1보다 작다. 양변에 B를 곱해주면 네, A가 B보다 작다. 이런 관계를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절대부등식입니다. 절대부등식은 x제곱 더하기 1이 0보다 크다. X 빼기 1의 제곱 더하기 1은 0보다 크거나 같다와 같이 부등식이 참여되게 하는 진리집합이 있어요. 그 진리집합이 뭐가 되는? 그렇죠. 전체 집합이 될 때 우리가 이 부등식을 절대부등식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그 말은 x에 어떤 실수를 대입하여도 성립하는 부등식을 보고 우리가 절대부등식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부분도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x제곱은 항상 뭣보다 네, 0보다는 크거나 같습니다. 네, 0보다는 크거나 같기 때문에 양변에 1을 더해줬다고 생각을 하면 결과적으로 1보다 크거나 같게 되겠습니다. 네, 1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0보다 크다는 것도 항상 성립하게 되겠고, 마찬가지로 x 빼기 1의 제곱도 실수의 제곱이기 때문에 항상 0보다 크거나 같고, 여기에 1을 더해줘도 1보다 크거나 같기 때문에 0보다 크거나 같다. 이 부분도 항상 참이 되겠다. 네, 그래서 절대부등식을 증명하는 데 이용되는 기본적인 실수의 성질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잠깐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본적으로 모든 실수의 제곱은 0보다 크거나 같다. 이건 알고 있을 것이고, 제곱 더하기 제곱을 해주면 마찬가지로 네, 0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겠죠? 둘 다 0보다 크거나 같기 때문에. 그리고 절대값 A가 A보다 크거나 같다. 네, A가 양수인 경우는 좌변 절대값 A는 어떻게 나오죠 우리가? 네, A가 양수인 경우는 A로 나오고, 그 다음에 A가 음수인 경우는 네, 마이너스를 붙여서 이렇게 나오게 되더라. 예, 크거나 같다 해가지고 0인 경우는 그대로 써주면, 양수인 경우는 우변은 A라서 이쪽이 크거나 같고, 음수인 경우는 네, A 그대로 있는데 어떻게 된 거예요 지금? 네, 이쪽 부분은 그대로 음수, A가 0보다 작은 경우, 그 다음에 0, 이쪽 부분은 음수에 마이너스를 붙였으니까 양수가 되겠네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쪽이 더 크게 되겠다. 네, 양수 음수니까. 그래서 두 개를 종합해보면 결과적으로 절대값 A가 A보다는 크거나 같다. 이걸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이 0이다 라고 되어 있으면 a, b 둘 다 0일 수밖에 없다. 네, 기본적으로 a제곱이 0보다 크거나 같고 b제곱도 0보다 크거나 같기 때문에 두 개 더해서 0이 된다는 얘기는 a제곱도 0, b제곱도 0입니다. 그래서 제곱해서 0이 되는 수는 그렇죠. 둘 다 0일 수밖에 없겠다. 마찬가지로 반대로 둘 다 0이면 제곱 더하기 제곱해도 0보다 0이 되겠네요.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겠고, 다음 네 번째, 색깔 바꿔서 해볼게요. 네, A가 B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하면은 기본적으로 네, 제곱을 해주면 어떻게 되겠어요? 크거나 같은 쪽이 더 크게 되겠다. 그런 얘기가 되겠고, 여기서 이제 A와 B가 0보다 크거나 같다 했기 때문에 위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네, 둘 다 양수인 경우 이 부분에서 보면은 네, A제곱이 B제곱보다 크거나 네, 같다. 막 이렇게 하면은 그때는 무슨 얘기가 되는 거예요? A가 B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기 때문에 네, 이 부분도 성립한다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 5번입니다. 절대값 A제곱과 A제곱은 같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네, 절대값 A제곱은 A가 양수인 경우는 어떻게 되냐면 네, 양수면 그냥 절대값이 없어지기 때문에 A제곱이 되겠고 0인 경우는 네, 0이 되겠네요. 그리고 A가 0보다 작은 경우 절대값 A가 네, 마이너스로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A의 제곱, 결과적으로 A제곱이 되겠네요. 네, 이 부분은 A제곱을 해주면 결과적으로 이건 어떻게 되겠어요? A가 양수인 경우 A제곱, 그 다음 0인 경우는 0, 그 다음에 음수인 경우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두 번 곱해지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양수가 돼서 A제곱. 네, 그래서 결과가 같더라. A제곱 0, A제곱으로 결과적으로 같더라. 이걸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네요. 자, 5번의 두 번째 식은 그러면 A와 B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총 네 가지 경우가 나오겠네요. 네, A, B가 둘 다 양수, 양수, 음수, 음수, 양수, 음수, 음수. 네, 0과 비교해서 적어야 되는데 그냥 플러스 마이너스로 우리가 표기를 해봤습니다. 그러면 절대값 A, 절대값 B, 그리고 절대값 AB 이 값이 어떻게 되겠느냐라는 얘기인데 이건 그냥 AB가 되겠고 이건 마이너스 AB가 되겠고 그 다음에 A가 절대값이 없어지면서 마이너스 A가 되니까 마이너스 AB가 되겠고 그리고 네 번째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니까 결과적으로 AB가 되겠구나. 절대값 AB의 값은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이쪽 값은 네, 둘 다 양수인 경우는 이렇게 될 것이고 네, 둘이 음수였어요. 근데 그러면 양수 음수 곱했기 때문에 음수가 됩니다. 그러니까 절대값 없을 때는 마이너스가 붙어서 되겠고 음수 양수를 곱했어요. 음수 양수를 곱했습니다. 그러면은 두 개 곱한 게, 이 두 개 곱한 게 뭐가 되니까 음수가 되니까 절대값 없애면서 마이너스 a가 되겠고 이번에는 음수 음수 곱합니다. 그러니까 뭐가 돼요? 이 부분이 양수가 되겠죠. 그래서 양수가 됐기 때문에 절대값 없을 때 그냥 AB 이렇게 써주면 되겠다. 그래서 네 가지 경우에 대해서 전부 상황이 일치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도 성립하겠다. 네, 여기 있는 이 부분도 결과적으로 네, 방금 했던 것처럼 해서 확인을 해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성립한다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다음 6번을 보면 AB가 양수일 때 A와 B의 크기는 네, A가 B보다 크면 루트 A가 루트 B보다 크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AB가 양수기 때문에 루트 A와 루트 B가 둘 다 네, 양수입니다. 그래서 루트 A가 루트 B보다 크면 둘 다 양수기 때문에 양변 제곱한 거 크게 그대로, 그래서 A가 B보다 크다 이렇게 성립하게 되겠고, 자, A가 B보다 크다 그랬어요. 그러면 네, A 빼기 B는 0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고, 얘는 인수분해가 이렇게 되겠네요. 루트 A, 루트 B, 그리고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B, 이게 0보다 크게 되겠다. 이 부분은 어떻게 됩니까? 둘 다 양수기 때문에 양수가 되겠어요. 그럼 이 부분에서 보면 이 부분도 양수랑 곱해서, 네, 쓰면서 할까요? 네, 여기 양수랑 곱해서 이걸 곱했더니 0보다 크게 됐다. 그 말은 결과적으로 얘도 0보다 커야겠구나. 그걸 우리가 알 수 있겠네요. 그래서 루트 A 빼기 루트 B가 0보다 크기 때문에 우리가 뭘 알 수 있죠? 루트 A가 루트 B보다 크겠구나. 이걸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 지금 방금 양쪽 방향으로 다 보였어요. 네, 이것들을 이용해서 한번 뒤에 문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 가지 절대부등식입니다. 네, 절대부등식 굉장히 많겠지만 그 중에 4개만 일단 가지고 와 봤습니다. 네, 근데 x제곱 마이너스 2x 해가지고 이거를 우리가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고 싶어요. 그러면은 어떻게 썼냐면, 그렇죠. x 앞에 있는 이 계수의 절반의 제곱이 필요하더라. 그래서 더하기 1을 우리가 해주면 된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물론 식이 같아지려면 빼기 1도 해줘야겠죠. 그러면 이 부분까지가 뭐가 되고 x 빼기 1의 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뒤에 뭐가 있으면 된다? 마이너스 1이 있으면 되겠다. 이렇게 했듯이 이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a에 대해서 우리가 내림차순 정리했다고 하면 계수가 뿔마 b가 되겠네요. 그래서 a의 제곱, 그 다음에 뿔마 ab 한 다음에 뿔마 b 절반 하고 제곱을 할 겁니다. 그럼 절반하고 제곱을 하니까 얼마? 4분의 1 b의 제곱이 필요하겠다. 그래서 4분의 1 b의 제곱을 다시 빼주고 원래 b의 제곱이 있었습니다. 네, 지금 이 부분이 완전 제곱식을 하려고 새로 지금 만들어냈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까지만 보면 얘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네, a 더하기 빼기 2분의 1의 b, 이 값의 제곱이 되는 거고, 그렇죠? 네, 그리고 남은 부분, 네, 이쪽 부분을 보면 이쪽 부분은 더하기 4분의 3 b의 제곱이 되겠다. 네, 이렇게 놓고 보니까 이쪽 부분도 어떤 실수의 제곱이니까 0보다 크거나 같고, 이쪽 부분도 어떤 실수의 제곱이니까 0보다 크거나 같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전체는 뭐보다 크거나 같다? 네, 0보다 크거나 같겠다. 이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네요.
네, 그리고 여기서 등호가 성립했다라는 얘기는 이 등호가 이제 됐다라는 얘기예요. 즉 0이 됐다라는 얘기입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이 부분도 0, 이 부분도 0이 된다는 얘기겠죠. 네, 그래서 이쪽 부분을 먼저 보면 4분의 3 b의 제곱이 0이었다. 4분의 3 b의 제곱이 0이었다라는 얘기는 결과적으로 b의 제곱이 0이니까 b가 0이면 되겠다. 이런 얘기고, 그러면 이 부분에서 보면 a 더하기 빼기 2분의 1b 이 값이 지금 0이었다라는 얘기인데 우리가 지금 b가 0이었다 그랬습니다. 네, 그래서 알 수 있는 거 얼마? 네, a도 0이 되겠구나. 네, 그래서 여기에 등호는 a, b가 둘 다 0일 때 성립합니다 라는 얘기가 적어져 있는 겁니다. 네, 됐죠? 다음 두 번째, a제곱, b의 제곱, c의 제곱을 더한 다음에 ab, bc, ca를 빼주면 이 값이 항상 0보다 크거나 같다 라는 절대 부등식입니다. 네, 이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건 바로 밑에 부분을 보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다가 기본적으로 2를 곱해줄 겁니다. 네, 그래서 2를 곱해주면 이 식이 되는 거고, 원래 식과 똑같아지기 위해서는 네, 전체를 다시 2분의 1을 곱해야겠죠? 네, 실제로 전개해보면은 원래 이 식이 나온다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네, 그렇게 해주게 되면 왜 그렇게 해줬느냐? 그렇게 해주고 나면은 이 식을 우리가 이렇게 나눠 쓸 수 있습니다. 네, 실제로 보면 어떻게 돼요? 네, a제곱이 지금 두 개 있고 b의 제곱도 두 개 있고 c의 제곱도 두 개 있기 때문에 이렇게 나눠줬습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나눠주는 이유는 완전 제곱식으로 바꾸려고 a제곱 마이너스 2ab 더하기 b의 제곱, 네, 이렇게 우리가 할 수가 있고 b의 제곱 마이너스 2bc 더하기 c의 제곱, 네, 마지막으로 c의 제곱 마이너스 2ca 더하기 a제곱, 우리가 이렇게 해주면 이 부분은 a 빼기 b의 제곱이 되겠고 빨간색 부분은 b 빼기 c의 제곱이 되겠고 그 다음에 파란 녹색 부분은 c 빼기 a 제곱, 이렇게 우리가 쓸 수 있겠네요. 네, 모든 수의 제곱이니까 결과적으로 0보다 크거나 같다. 네, 이 부분도 0보다 크거나 같고 이 부분도 이 부분도 0보다 크거나 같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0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등호가 성립할 때, 즉 0이 된다라는 건 언제 0이 된다라는 얘기냐면 이 부분도 0, 이 부분도 0, 이 부분도 0이기 때문에 a 빼기 b가 0, b 빼기 c도 0, c 빼기 a도 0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a, b, c가 전부 같으면 되겠구나. 이걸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등호는 a, b, c가 0, 같을 때, 이때 성립하더라. 이렇게 우리가 봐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입니다. 네, 이 부등식이 절대 부등식인 걸 보이기 위해서 자, 절대값 A, 절대값 B에서 네, 절대값 A 더하기 B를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실제로 얘는 빼기가 어렵기 때문에 뭘 할 거냐면 네, 제곱을 해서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곱을 해서 뺀다. 왜냐면은 절대값 A, 절대값 B, 절대값 A 더하기 B가 전부 양수기 때문에 우리 아까 했던 거 A와 B가 전부 양수, 즉 0보다 크거나 같든지 하면은 어떻게 한다? A제곱에서 B제곱을 빼가지고 얘의 부등호를 우리가 봐주면 되더라 라고 했기 때문에 이걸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또 아까 뭐 했었죠? 절대값 A제곱을 해주면 뭐랑 같더라? 그냥 A제곱과 같더라. 그래서 이 부분을 전개를 해주면 절대값 A제곱 더하기 2 절대값 AB 그 다음에 더하기 절대값 B의 제곱, 네, 그 다음 빼기 A제곱 더하기 2ab 더하기 B의 제곱이다. 이렇게 우리가 쓸 수 있겠네요. 네, 이 부분 넘어올 때 절대값 A 더하기 B의 제곱이나 그냥 A 더하기 B의 제곱이나 같기 때문에 이렇게 전개가 됐습니다. 네, 그렇게 되면 우리가 알아요. 뭘 알아요? 절대값 A제곱하고 A제곱하고 같다는 거, 절대값 B제곱하고 B제곱하고 같기 때문에 빼주면 없어지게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남는 게 2 곱하기 절대값 AB 그리고 빼기 2ab 이렇게 됐네요. 네, 참고로 이 부분은 원래는 절대값 A, 절대값 B인데 이것도 이렇게 같기 때문에 절대값 AB로 썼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 부분은 이제 어떻게 된다? 네, 이 부분은 결과적으로 두 배로 묶어줬다고 하면 네, 절대값 AB 빼기 AB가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이 0보다 크거나 같아지겠다. 이걸 알 수가 있어요. 왜 그렇습니까? 얘는 우리 아까 이것도 실수해서 했을 때 뭐 했어요? 절대값 A라는 애는 A보다 어떻게 된다? 그렇죠. 크거나 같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 절대값 A 대신에 지금 AB 이 꼴이에요. 네, 그래서 이게 성립하더라. 2를 곱해도 양수가 되기 때문에 0보다 크거나 같겠구나. 그래서 3번이 성립하게 된 겁니다. 됐죠? 다음 4번 가겠습니다. 네, 4번도 마찬가지 방법으로 생각을 해보면 네, 기본적으로 제곱 제곱해서 빼주면 되지 않나요? 할 수 있지만 여기선 주의해야 될 것이 네, 그렇습니다. 이 부분이 양수다라는 네, 의문이 생깁니다. 절대값 b가 더 큰 경우는 음수가 되기 때문에 그렇죠. 네, 윗부분은 당연히 둘 다 양수인데 더했기 때문에 양수라는 걸 알 수 있었고 4번의 좌변은 절대값 b가 더 큰 경우는 음수가 되기 때문에 항상 양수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4번은 네, 이렇게 나눠서 풀어줬다. 그래서 이 경우는 어떻게 하면 돼요? 우리가 보고 있는 게 절대값 A 빼기 절대값 B, 이게 절대값의 A 빼기 B, 네, 이렇게 해가지고 이쪽이 크거나 같다. 이걸 보이고 있는데 지금 어떻게? 네, 이 부분이 절대값 A 쪽이 더 크게 되면은 양수가 되기 때문에 어떻게 해주자? 양변을 또 제곱해주자. 그래서 아까 했던 거랑 전부 똑같습니다. 전부 똑같아요. 여기까지. 네, 그렇게 되는데 마지막 부분에서 AB하고 절대값 A, 절대값 B 부분. 네, 이것은 결과적으로 절대값 AB가 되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크기가 이쪽이 더 크거나 같다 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0보다 작거나 같겠다. 이렇게 이쪽이 더 크거나 같기 때문에 0보다 작거나 같겠다. 그 하나만 차이가 있겠습니다.